권오일TV 브이로그 근육질 몸매 복귀 프로젝트 제삼 탄 윗몸 일으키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가자! 열 개씩 삼 세트 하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한 세트 끝났습니다. 이 세트 하죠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
열! 장난 아닙니다. 화이팅! 마지막 삼 세트 파이팅!
하나, 둘,
다시 하겠습니다. 제가 이런 운동을 오랫동안 안 하다 보니까 이 삼 세트 연속하는 게 만만치 않습니다. 그래서 삼 세트는 팔을 뒤로 하지 않고 앞으로 해서 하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,
넷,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여러분 운동 꾸준히 하십시오. 꾸준히 하지 않으면 이런 현상이 나올 수 있습니다. 아, 힘듭니다. 그래도 근육질 몸매 복귀 프로젝트 포기는 없다. 끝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